3만원으로 20인분 집들이 음식을 차리라고 한 며느리가 충격입니다. 며느리 이다혜, 식탁 위에 3만 원을 툭 올리더군요. 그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어요.
어머니, 출근해야 해요. 현금이 이것뿐이에요. 딱 3만 원. 이걸로 20인분 집들이 음식 대충 차려주세요. 카드는 쓰지 마세요. 그것도 빚이니까요.
3만 원. 20명이 먹을 음식으론 턱없이 부족했어요. 어떤 내용이 이어질까요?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세요. 저는 10년 전 남편을 떠나보내고 외아들 준수만 바라보며 살아왔죠. 2년 전 아들 결혼하며 집까지 정리해 새 보금자리를 마련해줬어요. 그리고 저는 아들 부부의 집에 들어왔습니다. 며느리 이다혜는 저를 공짜 도우미 정도로 여겼어요.
어머니, 제 말 좀 똑바로 알아들으세요. 나이 드셔서 그러신가요? 어머니, 세탁물 왜 이렇게 뻣뻣해요? 대충 하시니까 그런 거예요.
아들이 없을 때면 며느리는 더 모질었죠. 숨 쉬는 것조차 민폐가 되는 기분이었죠. 얼굴은 야위어가고 마음은 단 한 번도 편할 수가 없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더 이상은 아니에요. 이 굴욕은 제 인생을 바꾸는 힘으로 만들 거예요. 억눌렸던 삶, 저는 이제 어떻게 달라질까요? 이어질 내용은 화살표를 눌러 풀영상으로 확인하세요.